오늘의 여행지는 타카마츠 나카노 우동학교 고토히라점. 직접 우동 반죽을 하고 면을 뽑고 우동을 끓여 먹으며 우동을 배우고 졸업할 수 있는 일일 우동학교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나카노 우동학교 고토히라점 졸업하고 온 후기를 담았습니다. 수줍은 콩. 타카마츠 고토히라에 있는 나카노 우동학교 고토히라점. 저는 사전에 예약을 하고 방문을 했습니다. 우동 졸업증서와 우동면 중 기념품 선택이 가능해서 저는 우동면을 선택했어요. 우동 만들기 교실에서 앞치마를 입고 준비를 해요. 익숙한 종소리로 수업이 시작됩니다. 먼저 준비된 우동 반죽을 펴서 면을 만들어요. 일 인당 반죽 한 덩어리가 주어지고 우선 반죽을 있는 힘껏 꾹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랍 속 봉을 꺼내어 반죽을 펴는데 한 방향으로 밀어주는 것이 포인트. 다음 스텝은 반죽을 봉에 감고 밀어줍니다.
両手はうどんの上で、
중간에 반죽을 펼쳐서 얼마나 펴졌는지 봐요.
はい、綿棒を横に置いて、綿棒の長さと同じになれば OK です。
あ、まだまだですけど。
다 펼쳐지면 다시 한번 반죽을 봉에 말아주는데요. 그리고 손가락 네 개 정도 사이즈로 지그재그로 펼쳐줘요. 그리고 안내서의 흰색 선 굵기 정도로 면을 썰어줍니다. 제 친구는 불합격, 저는 오케이를 받았어요.
ダメです。
다음에.
OK。
아, 오케이 됐어.
면을 다 썰고 나니 인증사진 찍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완성된 면은 그릇에 담아두었다가 수업이 끝나고 이 층 식당으로 이동해서 끓여 먹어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반죽을 새로 만들 재료를 주십니다. 계절에 따라 반죽에 들어가는 물과 소금의 양을 설명해 주시고요. 직접 반죽을 하기 시작합니다. 신나는 음악도 나오기 시작해요. 우동 반죽은 처음 해봐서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생각보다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반죽이 어느 정도 완성되면 비닐에 담아 발로 밟아줘요. 물론 신나는 노래도 흘러나옵니다.
사누키 우동의 반죽은 탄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우동 반죽은 집에 가져갈 수 있어요. 모든 과정이 끝난 후 졸업증서를 들고 사진 찍는 시간도 주시고요. 식당으로 이동해서 처음에 반죽을 펴서 썰어두었던 우동을 끓여 먹어요. 직접 반죽을 펴서 썰어 넣은 우동을 먹는 것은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는데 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 물론 면을 잘못 썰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동학교의 모든 체험이 끝났는데요. 굉장히 재밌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어요. 갑작스럽게 예약을 해서 다녀왔던 건데 타카마츠 여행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곳이기도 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커플, 어느 누구와 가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타카마츠 고토히라 여행을 가신다면 체험해보시라고 추천이에요. 수줍은 콩. 새로 올라오는 맛집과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